사십칠 세에 만주로 망명을 했으니까 아, 이분이
음.
어.
오십 대 초중반에 이제 서울로 들어온 게 되니까 상당히 이제 나이 차가 좀 있다.
총을 가지고 오신 것 이외에도 본인 스스로도 총을 잘 쏘고 그런 무기를 잘 다루는 그런 분이에요.
네. 이분이 이제 경상북도 영양 사람인데요. 남편이 을미사변이라고 해서 이제 명성황후 시해 사건과 관련해서 의병을 조직해서 활동하다가 아, 그 서거를 하셨어요.
네. 어.
예, 그리고 나서 이분이 이제 아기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복자, 그죠?
자녀가 있었어요?
예, 그, 예, 소위 말하면 요새식으로 말하면 청상가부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 남편의 옷을 항상 이렇게 가슴에 품고 다니셨대요.
음.
남편의 철천지 원수인 일본 놈들을 때려 죽여야 되겠다는 그런 나름대로의 어떤 그 강한 그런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분 스스로가 무장투쟁에 대한 그런 강렬한 어떤 희망이 있었고, 국내에 이제 서울까지 사이토 총독을 저격하기 위해서 내려왔잖아요.
네.
어느 정도의 충분한 기본 소양은 갖춘 그러한 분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근데 제가 이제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근데 자녀가 있는 엄마들은 내가 잘못되면 우리 애는 어떡하지라는 생각에 정말 나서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아들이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아들이 좀 큰 다음에 이렇게 활동을 하신 건가요?
그렇죠. 다 시어머니 돌아가시고 다 나름대로의 유교적으로 할 도리는 다 하고, 예, 사십칠 세의 나이에 아들이 한 스물서너 살이 돼서, 그래서 아들이 길잡이가 돼서 서울로 와서 만세운동에도 참가하고, 그래서 이제 천구백십구 년에 만주로 이제 망명을 하셨던 거죠.
아, 아 많이 컸네.
만주에 가서 서로군정서에 들어갔는데 서로군정서의 무관학교가 신흥무관학교예요.
어.
그 아들은 신흥무관학교에 입교를 하고,
어.
음.
어머니는 서로군정서에서 항일투사로 이제 그
이야.
어, 아들이랑
활동을 하고
조진웅 씨랑 동문이네.
같이.
같이, 예, 예, 같이 입대하는 거예요.
같이 입대한 것 같은. 어.
그리고
야.
멋있다.
아들은 이제
모자지가.
와.
모자지간에 이제 독립군, 모자 독립군.
완전 멋있다.
와, 멋있다. 그 신흥무관학교라는 거는
어.
네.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를 교육시키는 그런 학교인가요?
그렇죠. 무관학교죠.
독립.
일제가 천구백십 년에 우리가 이제 조선이 강점되잖아요. 일본 놈들한테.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압록강과 두만강을 넘어서 만주 땅, 러시아 땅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독립군을 바탕으로 해서 국내로 쳐들어가겠다.
아.
그 대비하기 위해서 독립군을 양성하는데 그 대표적으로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이제 그 신흥무관학교죠. 아까 이시영, 이회영 이분들, 석주 이상룡, 또 김동삼.
그리고 조진웅 씨.
네, 그렇죠. 거기 출신이죠.
영화상에서 마지막 기수라고 하죠.
네. 그때 양성된 그러한 어떤 그 신흥무관학교 출신들, 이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무장독립운동단체를. 그게 압록강 건너에는 서로군정서, 두만강 건너에는 북로군정서. 그리고 그 북로군정서가 무장투쟁을 한 게 바로 청산리 전투죠. 그 유명한.
음.